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이 추석 기간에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면서 이제 유가 단기 조정이 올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어저께 유가가 한 5% 정도 빠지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네네. 음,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 대표님이 이렇게 예상을 한 게 실제로 이렇게 하락을 해서 좀 놀랐는데, 이게 지금 유가가 5%나 빠지나 보니 이게 과연 고점을 찍은 거 아닌가, 이제 추세가 바뀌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네, 네.
이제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지 여쭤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음. 제가 웬만하면 연휴나 주말에는 <laughs> 연락을 안 하는데, 좀 어쨌든 저희가 운용하고 있는 지금 올해셋에 이제 에너지 관련 비중이 꽤 있다 보니까 또 유가에 직접적으로 투자하는 약간 레버리지도 들어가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또 트레이더 prop 출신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시그널이 좀 보이긴 했어요. 그 원유가 단기적으로 빠질 수 있겠다. 조정. 그리고 그 폭이 지금이 한 84불 레벨이던데 어제 많이 빠졌죠. 그래서 84불 레벨로 확 떨어졌는데 지금이 1차 되게 강한 지지고 여기가 깨지면 2차가 이제 79불에서 80불, 거기도 지지가 꽤 강하고 정말 최악의 상황은 74불, 75불 레인지까지 열려 있어서 그런 시그널을 좀 봤어요.
네네.
그래서 고민이 됐는데 아시겠지만 뭐 저희 시스템상 사실 단기 트레이딩에 적합하지도 않고 시스템 저희 고객 자산을 트레이딩 관점으로 하기에는 적합하지도 않고 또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도 아니고 거기다가 또 하필 추석 연휴기 때문에 그때 또 뭐 주문을 하기도 좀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래 이거는 혹시 조정이 오더라도 맞고 가자. <laughs> 어차피 장기적인 거니까 그렇게 결론이 났죠. 근데 아마 전일의 급락이 좀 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 유가 고점을 찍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현재 시장에서는 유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게 결국 이제 장기금리가 오르고 이런 고금리 higher for longer 정책이 결국에는 이제 장기금리까지 오르게 하는 마당이다 보니까 이제는 전형적인 침체, 저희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전망하지만 전형적인 침체에 대한 시그널로 약간 생각하는 쪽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일단 제가 예전에도 얘기한 적 있던 것 같은데 이제 유동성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그 판단의 기준은 각각 틀리지만 많지 않은 상태에서 정말로 경기가 꺾이고 이제 침체 국면으로 돌입한다고 하면 유가나 에너지 같은, 그러니까 전형적인 침체, 08년 같이 뭔가 부러져서 생기는 침체라면 그거부터 먼저 막 급락한다. 근데 이제 어제 느낌도 급락이었고 또 레벨이 거의 한 90불, 95불까지 갔었죠.
네네.
유가가.
거기까지 갔던 게, 그러니까 저점 대비로 지난 7월 저점 대비로 거의 한 30% 정도 올랐죠. 30%.
네, 맞습니다. 예.
예. 30% 정도 올랐는지 아무튼 그렇게 올랐다 보니까 왜 유동성이 다 똑같은 상태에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높은 가격 그 자체가 인플레이션을 치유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통화량이 다 똑같은 상태면 거기서 어떤 가격이 유가나 이런 특정 원자재가 확 하고 어떤 지정학적 요소로 뛰게 된다면 그러면 결국에는 경제가 못 버티고 다시 유가도 다른 것들의 가격이 내려가고 유가도 결국엔 침체되는 이제 그런 현상의 시작이 아닌가라고 보는 이제 시각도 있고, 또 공교롭게 이제 그러다 보니 장기 국채 가격이 어제 장기 금리가 좀 하락을 했죠.
네네. 네네.
제가 오늘 옷을 또 이렇게 정장을 <laughs> 입고 또 얼굴도 아마 좀 분칠을 해서 좀 더 <laughs> 예쁘게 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이제 오늘 제가 그 매경에 원래 종종 출연하던 거에 오늘 갔다가 이제 온 날이라 그런데, 거기서는 이제 시간이 짧아서 짧게 얘기했지만, 저는 이제 장기금리 같은 경우는 아주 단기적으로는 쉬었다 갈 수 있는 구간이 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텀프리미엄 제가 자주 얘기했고 아마 영상에서도 다시 차트를 띄워드리겠지만, 그게 아마 9월 28일이 마지막 업데이트인가 그런데 지금 그게 플러스 한 20bp였나? 아무튼 플러스에서도 조금 위로 꽤 올라왔어요. 근데 그럼 아마 전일이나 전전일 뭐 그때 장기금리가 제일 크게 올랐던 그때까지 감안하면 텀 프리미엄이 좀 더 올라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0.3, 뭐 30bp 플러스로, 제가 정확히 그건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됐지만 실제로는 더 올라와 있을 거다. 근데 제가 이제 예전에 저희 그 유튜브 안에 커뮤니티 탭 있잖아요.
아, 네네.
거기다가 제가 최소 플러스 40bp 정도 레인지까지는 안 건드리겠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건드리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그 말은 건드리지 마세요라는 얘기는 장기적으로는 더 많이 장기금리가 저는 그 오늘 출연한 데도 얘기를 했지만 장기금리가 저는 장기적으로는 뭐 6%도 갈 수 있고 아무튼 더 저는 사실은 열려 있다고 보거든요. 5.5, 뭐 빌 애크먼이 말한 30년 기준이라면 5.5보다도 더 갈 수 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텀 프리미엄을 봤을 때 일부 수요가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다 로 봤어요. 이해되시나요?
네네. 예.
예, 여기까지. 그런데 이거는 사실은 다음 영상에서 잘라가지고 <laughs> 했어야 되는 얘기인데 이거를 했는데, 지금 유가 얘기를 하다가, 예, 그러면 요 얘기는 제가 자세한 거는 어쨌든 장기금리도 단기적으로 저는 내려갈 수, 다음 편에 바로 나오겠지만
예, 유가 얘기하다가, 네네. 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금리도, 장기 금리도 조금 단기 조정을 받을 수 있고.
단기적으로, 네네. 그리고 유가도 단기적으로 조정받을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듯이 아주 최악의 상황이면 한 뭐 75불, 70불 중반까지도 조정이 가능하지만 지금 현재가 일단 1차 지지다.
그렇죠, 네. 지지.
지금 현재 84불, 85불 이쯤이.
네네.
제가 레인지는 아무튼 꼭 되게 잘 맞추는 <laughs> 편이니까 예전에 제가 유가도 그때 하락도 65불이 그때 그 레인지 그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네, 그쵸, 네.
근데 어쨌든 다만 이제 저는 그게 앞서도 말했듯이 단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리 뭐 이게 만약에 정말로 장기적으로 유가가 고점을 친 것 같고 장기금리도 이제 장기금리가 이미 고점을 다 얼마 전에 뭐 엊그제 찍은 거다라고 했다면, 그러면 뭐 추석이라 사실 주문 내기가 쉽지는 않았겠으나 뭐 무슨 수가 있었어도 <laughs> 예, 뭐를 했겠죠.
음, 그쵸, 네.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만 이번에 조정이 뭐 지금 상태에서 끝나든지 제가 유가 같은 경우는 모르겠으나 결국에 이제 갈리는 거는 2차 인플레이션 스파이크, 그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갈릴 것 같아요.
유가의 방향성이 맞죠.
유가의 방향성이. 네네, 그렇죠. 일단 그냥 아주 작은 그 미시적인 요소를 먼저 보자면 그 유가 같은 경우 정제 마진이 지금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으니까 원유가 있으면 원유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이제 정유사나 이런 데서 이제 가공 제품을 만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해서 뭐 저기 차량용 뭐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하는 건데 그런 업체들의 마진이 좀 떨어져 있어요.
네네.
그만큼 좀 경기가 조금 안 좋다라는 걸 나타내 주는 거죠. 그게 저희 눈에는 스태그플레이션의 시그널로 보일 수 있지만 일반적인 시장의 눈에는 일단 침체의 신호로 보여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가는 올라가는 와중에 원래 유가가 올라가면 정제 마진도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은 오히려 정제 마진은 떨어지면서 유가는 올라가는 국면이었어요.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제가 트레이더로서 보는 어떤 그런 시그널도 좀 강하게 있었지만 일단 펀더멘탈 미시적인 그런 모멘텀 요소로 보자면 그게 있었고, 다만 이제 결국에는 수요보다는 이제 공급적인 문제가 계속 될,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건 결국에 공급적인 문제, 수요 공급으로 치면 수요의 문제가 아니라 공급의 문제로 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제가 늘 과거 영상들에서 많이 말했던 뭐 통화량이 너무 많고 뭐 이러니까 이런 건 다 둘째 치고, 어쨌든 저희가 아주 자주 얘기했던 그러니까 에너지 업계의 장기적이고 아주 고질적인 low CAPEX. 뭐 얼마 전에 그 오펙 장관도 엊그젠가 얘기를 했던데 <laughs> 너무 투자를 안 했다. 그런 그 에너지 업계가 너무 오랫동안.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앞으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게 또 오펙 장관 입에서 나온 거다 보니까 <laughs> 사람들이 좀 그럴 수 있죠. 왜냐면 오펙이야 당연히 자기들은 가격이 높아지는 게 좋으니까.
가격이 높이 주니까.
근데 저는 전적으로 사실 그게 사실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아시겠지만 그 리서치를 굉장히 깊게 했었고, 그래서 테크니컬적인 부분에서는 단기적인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었고 실제로 이루어졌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일각의 시선에서 있듯이 이거 전형적인 경기 침체, deflationary한 경기 침체의 시그널이다 라고 보는 거는, 그거는 저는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앞에서 나왔지만 금리 얘기도 해주셨습니까?
네네.
그럼 금리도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그냥 추세 전환, 그럼 대표님 여전히 금리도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네네. 예. 당연히 지금, 예, 어제 하락해봤자 여전히 레벨이 엄청 높은데 단기적으로 조금 레벨을 낮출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더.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뒤편에서 자세히 얘기를 하고, 오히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 단기적인 조정이지만 어쨌든 제가 말했듯이 최악의 상황에 75불 정도까지 갈 수 있는 좀 큰 폭의 조정이었잖아요.
네네.
그럼에도 이게 여러 가지 고민하고 했을 때 일단 냅두기로 했던 이유는, 저희는 이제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 헤지가 많이 돼 있죠. 그러니까 뭐 원자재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들어가서 이제 좀 hedging을 시키니까 이제 그 안에 있는 귀금속이 저는 오히려 원자재 중에 이번에 이제 장기국채 가격하고 귀금속 가격이 사실은 원래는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그죠?
네네.
왜냐면 귀금속은 이자를 주는 자산이 아니다 보니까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 한마디로 장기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 귀금속도 좀 안 좋고, 반대로 장기 금리가 하락하면 귀금속도 좋고, 이런 경향이 있죠. 근데 제가 뭐 지난 프루팅에서도 자주 얘기했었고, 아시다시피 2020년 이제 팬데믹 때 그때 그렇게 많은 그 통화 정책을 하고 그 이후부터는 큰 방향에서는 많이 가격이 decoupling이 됐잖아요. 귀금속하고 장기금리 가격하고.
네네.
근데 이제 엊그제 있었던 이제 최종 아주 그 크게 팍 스파이크 있었던 장기금리가 그때는 귀금속도 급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거의 이제 귀금속이 크게는 사실 장기국채하고 많이 divergence 됐다가 금이나 은도 좀 어떤 조정을 받아가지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프루팅에는 제가 자세히 아무튼 여러 가지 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 제가 영상에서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귀금속이 오히려 지금은 되게 좀 제가 봤을 때는 괜찮다. 네, 단기적인, 저는 늘 장기적인 관점으로 말을 하지만 장기적인 거는 뭐 늘 귀금속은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스태그플레이션 국면이라면. 근데 단기적으로도 저는 나쁘지 않다.
단기적인 방향은 특히 또 장기 국채하고 많이 같이 다니다 보니까, 근데 전형적인 recession이 오더라도 원자재 중에 제일 잘하는 게 귀금속이고, 그죠? 스태그플레이션에서는 말할 것도 없이 뭐 잘하는 자산이니까. 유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짜로 이게 제 예상이 틀리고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니고 전형적인 recession으로 만약에 가게 되는 거다라고 한다면 유가는 정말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다만 저는 확실히 전혀 그건 아니라고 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레벨이 저는 최종이라고 보고요. 틀리면 제가 그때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귀금속 같은 경우는 뭐다? 전형적인 recession에서도 아주 잘하는, 아웃퍼폼하는 그런 금속이기 때문에 원자재 입장에서는 지금 뭐 이게 지금 편집돼서 나가면 언제 나갈지 모르겠으나 오늘자 기준, 저희가 이제 날짜는 보통 표시를 해놓으니까 오늘자 기준으로 봤을 때 귀금속은 아주 좋은, 지금 단기적으로도 엔트리 레벨 하기 굉장히 좋은 가격인 것 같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유가를 그냥 가만히 냅둔 이유를 아까 귀금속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두 개가 지금 hedging이 돼가지고 아,
아, hedging이 서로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단기적으로 하더라도 지금 현재 시장의 이 움직임은 보면 장기 국채 가격이 반등하면 달러가 약해지거든요.
예, 예. 네네.
달러가 약해지면 뭐죠?
따라 귀금속이, 예, 맞습니다.
귀금속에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장들을 저는 이제 저희는 전체를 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달러가 지금 12주 연속인가 계속 강해졌었는데 달러가 약해지는 시그널이 보이는데, 그때는 뭐 유가가 강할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고 달러의 움직임에 따라 유가가 변하지는 않지만, 귀금속 같은 경우는 확실히 달러가 약해질 때 매우 좋은데, 제가 본 시그널에서는 좀 귀금속이 강해질 수 있는 시그널이 보인다.
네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저희 포트폴리오에는 hedging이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거고, 지금 현재로 제가 자세한 뭐 귀금속이 왜 장기적으로 좋을지는 과거 영상들에 얘기를 했으니까, 다만 제가 지금 단기적인 관점까지 원래 유튜브에서 잘 얘기 안 하는데 얘기를 하는 거는 좀 괜찮을 수 있으니 잘 보셔라. 네, 그리고 절대 귀금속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 조금 불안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런 댓글도 좀 봤거든요, 유튜브에서.
네네.
근데 전혀 그런 타이밍이 아니다. 지금 뭐 이거를 불안해하거나 그런 타이밍은 전혀 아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단기적으로 이제 유가가 조정받을 수 있고, 그런데 그 조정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포트폴리오 안에는 어쨌든 귀금속이라는 자산이 또 있기 때문에 서로 헤지 관계가 지금 있는 상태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원자재 안에서도 hedging의 역할을 하는 것들이 때에 따라 꽤 있거든요.
예, 예. 네네.
네네네. 아무튼 말씀하세요.
그래서 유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귀금속 비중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헤지할 이제 조정을 받는다면, 예, 예.
네. 향후 만약에 유가가 지금 1차 지지가 아니라 추가로 더 조정을 받아도 제가 봤을 때 헤지가 될 것 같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만큼 귀금속이 지금 단기적으로도 저는 나쁘지 않아 보인다.
네.
그거를 좀 조금 기회일 수 있다를 말씀드리고자 얘기를 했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원유나 좀 귀금속에 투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뭐, 그러니까 제가 투자는 늘 장기로 생각하셔야 되지, 단기적인 뭐 어떤 흔들림에 좀 그러지 마시고, 최근에 장기금리가 반락을 하는데, 현재까지 레토릭에선 어쨌든 장기금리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좀 쉬었다 갈 수 있다. 그럼 그렇게 쉬는 구간에선 지금까지의 레토릭에선 무조건 귀금속이 좋고, 다만 향후 제가 말하는 장기적으로 이제 장기금리가 더 튈 수, 장기적으로 보면 그 국면에선 달러가 그때도 강해지는지 약해지는지를 봐야 돼요.
네네. 네네. 이제 채권 얘기 말씀해 주실, 예.
네네네. 조금 쉬었다가, 네.
예, 조금 쉬었다가 그러면 이제 미국채, 예, 예.
바로, 예. 촬영하시죠.
예, 좀 쉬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네.